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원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이백구십삼 호에 게재된 반도체 공급망 강화 전략, 이십일 세기의 반도체는 전략물자라는 내용으로 Nikkei Electronics 유월호 이십에서 삼십일 페이지에 게재된 특집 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대량의 데이터 분석 능력이 기업이나 국가 경쟁력과 직결되는 지금, 고성능 반도체가 없으면 고도의 데이터 분석도 할 수 없으며 과학기술의 발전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한편 미중 갈등과 우크라이나 위기, 대규모 재해 등 반도체 공급망에 큰 타격을 주는 사태들이 최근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데, 국가의 존망을 걸고 세계 각국이 최첨단 반도체 확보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일본과 구미의 동향을 두 파트로 나누어 소개합니다. 파트 일은 일본의 동향으로 일본의 반도체 분야에서의 쇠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제산업성이 반도체 재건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첫 행보가 구마모토 현으로 유치에 성공한 대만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신공장 건설건입니다. 무어의 법칙의 한계에 직면한 이후 중요해진 쓰리디 패키징 기술 및 광전 융합 기술의 선행 개발을 통해 게임 체인지를 노린다는 전략입니다. 경제산업성은 이번 대만 티에스엠씨의 신공장 유치를 계기로 일본 반도체 산업 재건을 도모하고 있으며, 경제산업성의 주된 유치 목적은 두 가지로 반도체의 국내 확보와 미래 반도체 인재 육성입니다. 티에스엠씨는 구마모토현 기쿠요츠에 신공장을 마련해 이십이 나노, 이십팔 나노 프로세서를 중심으로 생산을 개시할 예정인데, 오 나노와 같은 최첨단 프로세스가 아닌 이유는 국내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최첨단 프로세서는 하이엔드 스마트폰 등에 사용되지만 미국과 달리 일본 반도체 업체에서의 수요는 거의 없습니다. 한편 이십이 나노와 같은 프로세서는 이미지 센서용 로직 반도체 등에 사용되며 차량 탑재용으로도 중요합니다. 이미지 센서 대기업인 소니그룹과 같은 국내 기업들에게는 이십이 나노와 이십팔 나노 프로세서의 안정된 조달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소니그룹과 덴소 등은 구마모토 공장을 운영하는 티에스엠씨의 새로운 회사인 제이에이에스엠에 출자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의 반도체 인력 부족은 심각한 문제로 전성기로 불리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비교하여 쇠퇴한 일본의 반도체 산업에 남아있는 인재는 매우 적으며 고령화로 업계를 떠나려는 인재도 많아 남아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직 반도체 인력이 국내에 머물고 있는 동안에 티에스엠씨와 같은 해외 파운드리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인재에게 기술을 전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생각입니다.
경제산업성은 신공장 설립에 약 천오백 명의 반도체 인재가 고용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이에 구마모토 현은 산학관의 인재 육성 컨소시엄을 구성해 인재를 공급하고 첨단 반도체 생산에 대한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미래 반도체 업계를 책임질 인재로 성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문부과학성도 이러한 흐름에 대응하기 위해 국내 주요 대학과 반도체 연구개발 거점을 구축할 예정인데, 문부과학성은 금년 사월 이십이일에 차세대 반도체 인재 육성을 위한 전략 파트너로 도쿄대학과 도호쿠대학, 도쿄공업대학 등 세 곳의 대학을 채택했습니다. 차세대 엑스닉스 반도체 창생 거점 형성 사업으로 명명하고 이천사십 년에 사회에 필요한 반도체 기술의 연구개발 거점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해당 사업에서는 반도체 재료의 탐구부터 설계와 시작, 평가에 이르기까지 일관된 연구개발 체제를 구축하여 차세대 반도체 구상 및 제조 프로세스에 폭넓은 지식을 갖춘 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신공장 유치와 반도체 인재 육성은 일본이 다시 경쟁의 출발선에 서기까지의 포석일 뿐으로 과거의 반성을 발판으로 삼아 일본 정부가 향후 어떻게 추진해야 할지에 대한 경제산업성의 오기노 전략실장의 인터뷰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트 투는 구미의 동향으로 미국과 유럽이 각각 반도체 공급망 강화를 위한 법안을 내놓고 대책을 추진 중입니다. 그 배경에는 반도체 부족과 함께 미중 갈등과 우크라이나 침공 등 사회 정세가 불안정해지면서 반도체 생산 대부분이 아시아 지역에 편재되어 있는 것에 대한 위기감이 있습니다. 최첨단 전공정 공장 건설을 유치하면서 오조 엔 이상의 재정 지원 등으로 부활을 노리고 있는 구미의 동향을 살펴봅니다. 반도체 공장 투자에 적합하다고 여겨졌던 이십 년 전 이후 지금이 두 번째 최적의 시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업체들이 칩 수요의 급격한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고 여러 국가들이 우대 정책을 통해 공장을 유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칩스 법안에 대한 투자를 포함한 미국 이노베이션 경쟁법을 성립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미국 상무부 디오씨는 사월 육일 상무부 장관 등이 반도체 지원 법안인 Chips for American Act의 조기 통과를 위해 의회 의원들을 대상으로 브리핑하는 것에 맞춰 보도자료를 전달하고 이와 같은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칩스 법은 미국 내 반도체 연구 개발과 설계, 제조 등에 대한 투자에 대한 총액 오백이십억 달러의 재정 지원을 하는 법안입니다. 디오씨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미국 내 반도체 수요는 이천십구 년보다 십칠 퍼센트 상승했지만 공급 부족으로 미국의 지디피는 이천사백억 달러 낮아졌습니다.
미국에는 세계를 대표하는 fabless나 수직 통합형 디바이스 제조사 아이디엠 등이 존재하여 반도체의 선진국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으나 생산이라는 누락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손실이 초래된 것으로 디오씨는 분석합니다. 실제로 현재 세계 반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시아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미국의 점유율은 천구백구십 년 삼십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공급망 구멍은 미중 갈등과 반도체 부족으로 드러나게 되었으며 디오씨는 이번 보도자료에서 미국은 경제 번영과 국방에 매우 중요한 반도체를 자국 내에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칩스법은 이천이십 년 유월 미국의 초당파 의원 그룹이 제안했는데 미 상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가결된 미국 이노베이션 경쟁법과 미 하원에서 올 이월에 가결된 미국 경쟁법이라고 하는 각각의 정책 패키지에 포함되어 성립을 목표로 심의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이 두 가지 방안의 상위점 등에 대해 조율 중이며 앞으로 단일화된 최종 법안이 만들어져 심의될 예정입니다. 칩스법으로 거출되는 오백이십억 달러의 주된 지출처는 반도체 설비 투자 보조금의 삼백구십억 달러, 국립 반도체 기술센터와 선진 패키징 제조 프로그램 연구개발에 백오억 달러라고 합니다. 또한 칩스법을 보완할 투자 감세 법안으로서 미국산 반도체 촉진법 펩스가 제안되고 있으며 최종 법안 안에서 검토될 전망입니다. 펩스 법안은 미국 내 반도체 및 반도체 제조 장치를 생산하는 시설과 설비의 신설 확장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세액 공제 제도를 신설하는 방안입니다. 미국 내에서는 이르면 금년 오월 말, 현실적으로는 칠월 말경에 법안이 통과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지만 만일 성립이 늦어지면 십일월에 중간선거의 영향이 커져 그 후의 예정은 예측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유럽위원회는 금년 이월 팔일에 이유 내 첨단 반도체의 ecosystem 확립을 목표로 하는 유럽 반도체 법안과 그 정책 문서를 발표하며 이 법안은 유럽 국제 경쟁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며 단기적으로는 지역 내 반도체 공급망의 붕괴를 막을 수 있고 중기적으로는 유럽을 업계의 리더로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폰데어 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은 이 법안의 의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유럽위원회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천삼십 디지털 컴퍼스를 발표하고 아이티 플랫폼이 미국에 편중되어 있는 가운데 유럽의 디지털 주권을 확립하기 위해 향후 십 년을 디지털화의 십 년, Digital Decade로 규정하고 목표 등을 정했습니다. 그 가운데 차세대 반도체에 대해 이유 내 생산 점유율을 현재의 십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 퍼센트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차세대 반도체란 오 나노 이하의 프로세스로 제조된 것을 가리킵니다.
폰데어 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반 교서 연설에서 유럽의 테크놀로지 분야에서의 자립이 중요하다고 언급하며 특히 반도체 공급 측면에서 아시아 의존도가 높다는 점을 지적하고 반도체의 이유 내 공급을 강화할 것을 거듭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를 구현하기 위한 버팀목이 되는 것이 유럽 반도체 법안입니다. 반도체 산업에 있어 유럽의 입장은 미국과 크게 다른데 벨기에의 연구기관 아이맥 등 연구개발에서는 최고 수준의 것도 있지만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낮습니다. 실제로 아이씨 인사이트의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씨 매출액에 있어서의 세계 점유율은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번 정책 문서에서는 첫 번째, 연구개발 설계 양산의 각 단계의 능력 강화, 두 번째, 인력 부족 대책, 세 번째, 반도체 공급망의 감시와 위기 대응을 전략 목표로 설정하고 이유와 가맹국들의 공적 지원에 민간 투자를 더해 이천삼십 년까지 총 사백삼십억 유로 이상의 투자를 전망한다고 제시했습니다. 유럽 반도체 법안은 세 가지 핵심으로 구성되는데, 첫 번째, 반도체를 위한 유럽 이니셔티브 설치, 두 번째, 반도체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한 지원 틀 설정, 세 번째, 반도체의 안정적 공급을 위한 모니터링과 위기 대응 기능 구축입니다. 첫 번째에서는 이번 투자를 활용하여 차세대 반도체 기술 개발 및 시작 생산 라인 등을 강화합니다. 두 번째는 현 시점에서의 이유 내에 존재하지 않거나 건설이 예정되어 있지 않은 지역 내 최초의 반도체 생산 시설의 기준을 설정하고 이러한 시설의 설치를 향후 예정하는 사업자는 유럽위원회의 승인을 받아 우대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향후에는 유럽의회와 이유 이사회가 각각 심의한 후 쌍방의 합의를 거쳐 각각 채택하여 성립되는데 법안의 내용에 따라 다르지만 성립까지는 평균적으로 이 년 정도가 걸릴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공급망 강화라고 하는 목표 실현을 위해 구미의 이 같은 법안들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 의심의 목소리가 많은데 정치인의 관심과 투자의 중점이 첨단 전공정 공장 유치에 집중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의 정책에 대해 반도체 업계에 정통한 액센추어 비즈니스 컨설팅 본부 컨설팅 그룹의 무라이 디렉터는 첨단 전공정 공장 유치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미국에는 후공정 공장이 적기 때문에 이러한 정책만으로 미국 내에서 패키지 공정까지 마친 반도체가 대량으로 생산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국의 경제 안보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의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에이치제이티아이씨 점 에스엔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로보택시의 상용화, 지엠과 구글의 첫 서비스 인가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